아이고, 너무 착해. 흰둥아, 왜 거기 나와 있어?
<laughs>
추운데?
흰동!
빨리 와, 빨리 와.
흰동!
아이고, 참, 진짜.
흰동!
또 왜 나와 있어?
어. 흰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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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사료를 좋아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일로, 일로.
흰동, 눈꽃 좀 띄자. 얼굴 좀 클로즈업 좀 하고.
아이고, 잘 먹었어?
눈꽃 많지? 얌전해. 아이, 시원해라.
아이고, 또, 아이고.
에, 시원해라.
아이고. 잘했어.
네.
됐어?
네.
그죠?
흰둥아, 아, 이쁘네.
밥 먹어. 어, 밥 먹어.
흰둥.
흰둥, 흰둥,
왜 추운데 왜 나와 있어?
흰둥,
추운데 왜 나와 있어? 어, 추운데.
흰둥,
응? 신났어. 아우, 신났어. 추운데, 추운데 왜 나와 있어? 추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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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운데.
어, 흰둥, 흰둥, 흰둥,
추운 겨울이 가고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. 그래도 밤이 되면 추우니 핫팩을 넣어줘야 해요. 엥? 누군가 흰둥이를 보고 있네요. 흰둥이는 인기가 참 많아요. 흰둥이를 이뻐해주고 있는 커플이 참 보기 좋네요.
아는 척해요? 네.
흰둥이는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어요.
흰둥. 엄마.
흰둥,
이쁘다고
흰둥,
하루의 마지막에 꼭 흰둥이한테 와서 캔 하나 먹이고 핫팩 넣어주는 게
했어? 뭐 이거 이게 뭔데 이렇게 미끄럽니? 이거 뭐니?
흰둥,
일과가 되었네요.
어, 먹어봐.
흰둥이도 그걸 알고 꼭 나와서 기다려요.
먹어봐. 먹어봐. 먹어봐.
집사가 핫팩을 넣어주는 동안 흰둥이는 얌전히 기다려요. 흰둥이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랍니다.
또 내려갈까?
흰둥이 겨울집은 보기엔 허술해 보여도 나름 방한 효과가 뛰어나요. 안방과 주방 그리고 작은 방이 있는 투룸이에요.
흰둥.
이름 부르니까 쳐다보는 흰둥이 좀 보세요.
하루 종일 저기 위에 있었던 거야.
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찹쌀떡 흰둥이에요.
이거 봐. 왜 이렇게
집사는 열심히 핫팩 교체 중이에요. 흰둥이가 오늘도 따뜻하게 잘 잤으면 좋겠어요.
흰둥,
멀리서 보면 꼭 찹쌀떡 같은 흰둥이.
흰둥.
오늘도 길 위에서 지내느라 수고했어. 핫팩 교체가 끝나면 알아서 잘 입실하는 스마트 흰둥이. 오늘 하루는 이걸로 마무리입니다.
들어왔어.
흰둥이에게 good night 인사를 하고 내일 다시 만나기를 기대해요.
신났어? 어? 자, 내일 아침까지 자라. 응.
덮개를 잘 덮어줍니다. 빨래 집게가 정말 유용해요.
응, 겨우 다 잤어.
흰둥이가 들어가고 나갈 수 있는 현관문을 만들어주면 완성이에요.
자.
흰동, 흰동, 흰동이 거기서 뭐 하고 있었어? 흰동, 흰동 일로 와. 흰동 올라가. 이리 올라가. 올라가. 응. 밥 줄게요. 배고팠어? 응. 먹어. 흰동, 흰동아,
하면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가니까 더
흰동, 흰동, 흰동 일어났어?
<laughs> 인정.
흰동 일어났어.
아이고 잘 잤어. 낮잠 잤어.
날씨가 좋지?
낮잠 잤어.
흰동, 흰동이, 흰동아,
이거 다 먹.
낮잠 자고 있었지, 흰동이.
이게 나무 스크래처를 저쪽에서
어, 스크래처를 저렇게 다 해놨네.
그러니까 그래갖고 이 물 이거부터 먹고 이거부터 먹고
흰동, 맛있어? 많이 먹어. 맛있대.
삼십 분만 놀아주고 갈게요. 그러고 카톡 왔네.
흰동, 코에 묻었다.
묻은 거 지가 이제 먹지. 아이고 잘 먹었네.
흰동, 흰동, 뭐 좋아? 수평을 맞추느라고 돌멩이를 놨고요. 어, 좋구만. 응, 밥 먹어.
아니, 추우면 또 비 온다 그러니까.
흰동!
흰동, 흰동, 올라갔어요?
흰동!
엄마 이거 갖고 왔는데. 빨리 넣어줄게. 잠깐만. 깜짝 놀랐잖아요. 물은 있네.
아주 껌딱지야. 집에 껌딱지야. 밥도 집에서 먹어.
정신없, 정신없이 먹어. <laughs>
밥도 집에서 먹어.
맛있어 죽겠다. 잠깐만, 엄마가 이거 저거 해줄게. 너무 커가지고 저거. 응. 거기 캔다.
흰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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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어.
엉덩이 나왔어?
흰동이 나왔어.
응.
쇠방석을 갖고 왔다.
비켜봐. 엄마 이거 빼줘.
맘에 드나? 지 건줄 아네. 흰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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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흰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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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흰동이. 밥 다 먹었네. 흰동! 흰동!
흰동.
흰동! 흰동!
<laughs> 에휴, 일어나자마자 아는 척 하는 거야. 흰동. 음. 흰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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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동 거기 있었어? 마중 나오는겨? 흰동. 예, 비가 와가지고. 흰동아. 흰동아. 응? 흰동이 나왔다.
나오지 마, 일로 와.
흰동.
너 나오지 마. 아니야. 이거 엄마가 어저께 이렇게 해놨어.
흰동아. 비 와서 안에 꼼짝도 안 하고 있었어?
이거 좀
흰동. 살이 포동포동 쪘네. 꼭 찹쌀떡 같아.
야, 여기서 먹이게 이거, 이거 들고 있어.
알았어요. 흰동아, 일로와. 추려줄게. 흰동!
여기다 두고 사료를 안 싸워, 안 싸워.
흰동! 일로와.
일로 와, 이거 먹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배부른가?
일로 올라와. 일로 올라와.
흰동이 거기 올라가서 먹어.
일로 올라와, 일로 올라와. 응. 일로 올라와. 너 물을 좀 먹어야 돼. 야, 일로 올라와.
뭐해, 흰동아, 먹어. 싫대.
왜 싫어?
맛이 없나 봐.
뭐가 맛이 없어. 배가 부르고만 이거 사료 다 먹었네.
얘는 사료만 좋아해. 사료만 좋아해, 얘는. 흰동.
들어가, 그럼. 왜 나왔어?
걔는 별로 안 좋아해.
괜히 나와갖고 쓰는 소리네.
아는 척 하는 거야. 다시 집어넣어. 뭐 거기 해봐야 다시 비 오는데, 비 그친 다음에, 어, 비 그친 다음에 닦아줘야지.
그래도 이거 좀.
흰동, 뭐해? 경기하고 있어?
응. 그 안에다가, 이렇게 안에다가.
엄마 이리
배고프면 먹어라. 입이 고급이래가지고 아무거나 안 먹어. 이거 들고 있어봐. 내가 집에 다시 넣어줄게.
이따 비 오면은 비 그치고 나면 와서 먹게 해야지.
어.
지금 안 되겠다.
어. 어. 흰동. <laughs> 에휴, 일어나자마자 아는 척 하는 거야. 흰동. 음. 흰동. 흰둥이는 주로 이 위에서 지내서 이 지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기둥을 세워뒀어요. <laughs> 뭔가 어설프긴 한데 그래도 나름 튼튼해요. 흰동, 왜 흙바닥에 있어?
다 시원하지.
응? 왜 흙바닥에 있어? 흙이 시원해? 흰동아,
물 좀 먹어야지.
물 좀 많이 먹어.
물 좀 많이 먹어야지.
흰동, 하루 종일 잠만 자는 흰동. 흰동, 왜 흙바닥에 있어?
다 시원하지.
응? 왜 흙바닥에 있어? 흙이 시원해? 흰동아,
물 좀 먹어야지.
물 좀 많이 먹어.
물 좀 많이 먹어야지.
흰동, 하루 종일 잠만 자는 흰동. 코에 저거 왜 저러지?
꼭 그거 닦여야 돼.
딱갱인지 점인지 모르겠네. 흰동, 왜 흙바닥에 있어?
다 시원하지.
응? 왜 흙바닥에 있어? 흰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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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흰동, 흰동이 왔어. 흰동, 더워서 그늘에 있었지. 흰동, 음, 흰동. 날씨가 많이 덥지? 흰동. 음, 음.
좋아. 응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흰둥. 흰둥아. 너무나도 얌전한 흰둥이. 응? 흰둥. 응? 코에 요거는 점이야, 상처야. 응? 흰둥, 덥지? 아, 올여름 큰일났다. 너무 더울 것 같다. 아주 뒹굴뒹굴 그냥. 흰둥. 뭐해?
여기가 시원한가 봐.
흰둥이 뭐해? 흰둥. 흰둥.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? 네.
여기 바람 불어 시원한데?
그러니까 바람이 잘 부네. 흰둥이는 쇠밥만 먹어. <laughs> 흰둥. <laughs> 흰둥. 흰둥. 풀 먹네. 흰둥. <laughs> 에, 낚싯대 하나 사줘야 되겠네. 어? 낚싯대 하나 사줄게. 낚싯대 하나 사줄게요. 응, 응, 응. 응. <laughs> 흰둥이 어디 있을까? 흰둥이 있을까? 없을까? 있네요. 살금살금 몰래. 흰둥! <laughs> 흰둥! 흰둥이 자고 있었어.
흰둥,
흰둥!
흰둥, 엄마 왔네.
흰둥!
맘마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 먹었어요.
흰둥!
응? 아유, 지저분해.
흰둥 올라가.
조금만 이거 봐. 지저분해.
또 지 건 줄 알고 또.
응.
네 거야.
응, 잘 시원하다.
흰둥!
다 먹었어?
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되나?
가만 있어.
저거를 치워줄까?
아유.
저걸 어떻게 치우지?
뭐.
저걸 어떻게, 어떻게 치워, 어.
이거? 아, 이거 놓고 여기 놔도 돼.
근데 좀 그런데.
요, 요 앞에 있으니까. 가만 있어, 이리 나와서 먹어.
배고팠구만.
응? 배고팠지?
흰둥, 맛있어? 살이 엄청 쪘어. 응, 물도 먹고. 흰둥, 왜 도로에 그러고 있어, 인도에.
여기가 시원하다.
어? 왜 인도에 그러고 있어? 차 조심해, 너. 응? 알겠어? 흰둥. 응, 먹어.
여기 새는 없지. 여기 물이 이렇게 많은데.
물 먹어. 물 먹어. 응.
야, 여기
쇠물을 좋아해요, 쇠물을. 흰둥. 응. 흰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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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흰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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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둥.
<laughs> 뭐해? 흰동 뭐해? 뭐하고 있었어? 흰동! 흰동!
나와 쉬고 있었어. 어디 가고 있었어? 니 이거 하기 좋아해서 엄마 다시 보고 왔어.
흰동! 흰동!
빨리 와. 아유, 시원하니까 애가 좋은가 봐.
흰동!
이리 와.
일로와! 흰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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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빨리 와, 일로와! 엄마 오라 그래봐. 흰동!
얼른 와.
빨리 가, 자. 집에 올라가, 빨리. 왜 이렇게 신이 났어?
빨리 올라가.
올라가.
먹고 먹을 거야, 뭐?
흰동! 흰동!
거기 올려놓으래. 밥. 빵빵에 주지 말고, 그 밥자리도 올려.
어. 먹고 자, 이제.